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신형 페르덴 E클래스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장착해줄 아이템은 전동 트렁크 풀모션이에요. 네, 전동 트렁크는 이미 장착되어 있는데 반도체 이슈 때문에 그 풀모션을 빼고 출고되고 있더라고요, 요즘 나오는 차종은. 그래서 저희가 풀모션만 순정으로 추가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풀모션 기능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풀모션은 트렁크 가운데 쪽을 하단에 아래에 발을 살짝 넣었다 빨리 빼줘야지 작동되는 옵션이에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벤츠 신형 E클래스 전동 트렁크 옵션은 있는데 풀모션이 빠져 있다면, 풀모션만 추가하고 싶다면은 연락주세요. 벤츠 순정으로 추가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끝.